네, 폭스바겐에서 나온 티구안 이 세대의 그 주행감에 대해서 좀 한번 같이 달려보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디젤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안에서 느껴지는 그 소리, 소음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냥 약간 시끄러운 가솔린차 같은 그런 정도의 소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멈췄을 때는 자동으로 이렇게 시동이, 엔진이 스탑이 돼가지고, 어, 정말 조용합니다. 그냥 이렇게 고요하게 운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차체가 이렇게 높다 보니까, 어, 좌우 시야가 아주 편하게 잘 뻥 뚫려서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차량을 이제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넉넉한 실내 공간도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사천만 원 초반, 뭐 삼천만 원 중후반대의 어떤 그 범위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굉장히, 어, 합리적이고 좀 이렇게 좀 매력적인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됐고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연비가 나와 있는데요. 연비 같은 경우가 지금 구 점 구 킬로미터 정도가 찍혀 있어요. 어, 도심 연비 치고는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고속주행이라던가 이제 어떤 고속도로 주행 이런 쪽으로 이제 가게 되면, 복합 연비로 가게 되면은 한 이십 킬로미터가 더 넘게, 어, 찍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를 이렇게 몰 때 조금, 음, 힘이 부족하거나 뭐 그래서 이제 조금, 어, 몰 때 좀 불안하거나 부담이 좀 있거나 그런 차량들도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탑승 정원이 이제 다섯 명이고 성인 네 명이 앉더라도, 짐을 싣고 성인 네 명이 앉더라도 주행할 때 안정적으로 이제 주행이 가능하고, 또 차를 몰 때 좀 어떤 부담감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어, 적절한 힘이 받쳐지, 받쳐주는 그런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카시트를 이렇게 설치해 놨거든요. 어, 제가 이제 아기가 이제 곧 이제 나올 거라서 카시트 설치해 놨는데, 그리고도 이 앞좌석을 보면 이제 그 와이프 포지션에 맞춰서 굉장히 좀, 어, 등받이를 뒤로 젖혀놓고 좀 여유 있게 앉을 수 있도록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카시트도 넉넉하게 잘 들어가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결정적으로는 이 디자인에 대해서 좀, 어, 호불호가 없는 그런, 제 스스로는 이 차에 대한 그 외양 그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 내부 인테리어도 크게 모난 게 없어요. 그 대신에 이제 요즘 나와 있는 뭐 그런 뭐 디지털 그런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이런 건 아니고 조금 노멀한 그런, 어, 계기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 fascia 같은 경우도 굉장히 노멀합니다. 그냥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아래, 아랫부분에 이런 버튼, 조작 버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은 지금 start engine stop 버튼이, 어, 이 아래쪽에 있어요. 근데 이게 보통은 이런 옆쪽에 붙어 있거나 뭐 이렇잖아요. 근데 이 아래쪽에 이, 있는 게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보통 요즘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말고 휴대폰도 거치대를 이렇게 꽂아 놓잖아요. 근데 만약에 실수로 이 휴대폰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위치가 딱 요 위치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주행 중에 이걸 건, 건드리지 않을까, 이 스타트 스탑 버튼을 건드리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조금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냥 무난한 그런 디자인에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폭스바겐 티구안 이 세대 모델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승차감 및 그다음 차량의 어떤 그 성능들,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